상세 페이지 하나가 매출을 결정한다고 하죠. 그런데 솔직히 상세 페이지 직접 만들어 보셨다면 아실 거예요. 디자인부터 카피라이팅, 이미지까지 신경 써야 할 것이 너무 많죠. 감도 잘 안 오고요. 시간도 많이 들고요. 맡기자니 또 내 맘대로 안 오고. 막막하셨던 셀러분들 오늘 영상 집중해주세요. 제가 말씀드릴 AI 잘만 사용하면 초보자분들도 상세 페이지 제작 간단하고요. 빠르게 고퀄리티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바로 알려드릴게요. 영상 진행 순서는 이렇습니다. 첫 번째는 카피라이팅입니다. 상세 페이지에서 제품에 관련된 문구를 먼저 준비하고요. 그 다음은 연출 이미지를 준비합니다. 그리고 디자인 템플릿 사이트에서 마음에 드는 템플릿을 찾아서 준비한 카피라이팅과 이미지를 적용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조립하는 방식으로 상세 페이지를 제작할 수도 있고 아예 처음부터 끝까지 AI가 초안을 만들어주는 방법도 있는데요. 그 방식도 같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챗GPT로 카피라이팅 문구를 요청합니다.
너는 실력 있는 마케터이자 카피라이터야. 그래놀라에 대해서 골든서클 전략에 입각해서 카피라이팅을 작성해줘.
라고 요청을 해보겠습니다. 일상 속에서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쉽지 않고 자연에서 원재료로 만든 그래놀라를 통해 누구나 쉽게 건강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우리의 목표다. 당신의 몸과 마음에 에너지를 더해주는 건강한 선택을 함께 하셔라. 라고 해서 이 제품을 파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제 제품의 상세 설명, 어떤 기능적인 면에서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실제 제품에 포함되어 있는 그런 상세 내용을 적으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무엇을 파느냐? 맛있고 간편한 그래놀라를 팝니다. 아침 식사로, 간식으로 혹은 요거트와 함께 언제 어디서나 당신의 하루를 가득 채워보세요. 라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상세 페이지에 채우면 좋을 것 같고요. 동일한 프롬프트를 뤼튼에서도 입력해 보겠습니다. 뤼튼에 들어가셔서 검색을 하시면 됩니다. 프롬프트를 복사해서 답변을 받아보겠습니다. 이것도 참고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노션에서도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개인 페이지를 하나 더 추가를 해서 만들어 주었고요. 여기다가 AI를 사용하려면 스페이스 키를 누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바로 동일한 프롬프트를 적어주겠습니다. 수락을 하고요. 여기는 추가적인 문구를 줘서 이 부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세 가지 AI에서 나온 결과들을 취사 선택해서 상세 페이지 문구에 적용을 하면 좋을 것 같고요. Start with Why라는 책에 보면 골든서클은 우리가 하는 행동에 이유가 있다는 사실을 알려주는 개념인데요. 사람들은 궁극적으로 what이 아니라 why에 이끌려서 구매를 결정한다고 합니다. Why를 조금 더 강조해주고 어필을 해주는 것이죠.
세 가지 AI에 동일한 프롬프트를 입력했을 때 나오는 답변 중에서 더 마음에 드는 답변을 활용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상세 페이지에 쓸 연출 이미지를 준비해야 하는데요. 이미지는 제품과 어울리는 이미지를 구하시면 됩니다. 픽셀스나 픽사베이 같은 스톡 사이트에서 이미지를 구하셔도 되고요. 이미지 생성 AI로 직접 원하는 이미지를 생성하실 수도 있습니다. 먼저 픽셀스라는 스톡 이미지 사이트에서 그래놀라라고 검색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관련된 이미지가 나오고요. 여기에서 마음에 드는 이미지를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다운로드를 하시면 되고요. 네, 미드저니 같은 이미지 생성 툴에서도 프롬프트를 입력하셔서 이미지를 생성하실 수가 있는데요. 프롬프트를 여러 가지를 사용해서 이렇게 이미지를 생성해 보았고요. 저는 이 이미지가 마음에 들어서 이걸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쭉 이미지를 생성해 주었고요. 그리고 미리캔버스, 캔바, 망고보드 같은 디자인 사이트의 템플릿을 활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미리캔버스 사이트인데 미리캔버스 템플릿 보러 가기에서 상세 페이지를 클릭하시면 사용하실 수 있는 템플릿이 많이 나옵니다. 마음에 드는 템플릿이 있으시다면 이 템플릿 사용하기를 누르셔서 이미지나 문구 같은 것들 편집을 해주시면 되고요. 캔바에서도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캔바에도 여기에 상세 페이지라고 검색하시면요. 상세 페이지에 관련된 템플릿이 많이 나옵니다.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마음에 드는 템플릿이 있으시면 클릭하셔서 이 템플릿 맞춤 편집하기 누르셔서 이런 이미지나 또 문구를 내 제품에 맞게 수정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망고보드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망고보드 무료 체험하기 눌러서 디자인 템플릿 누르셔서 여기에서도 상세 페이지라고 검색하시면 관련된 템플릿이 나옵니다. 더보기를 누르셔서 마음에 드는 템플릿을 선택하셔서 세트로 불러오기 하셔서 수정해주시면 되고요. 저는 캔바에서 이 템플릿이 괜찮은 것 같아서 이 템플릿을 편집해 주었습니다. 이렇게 문구를 수정하시면 되고, 그래놀라 이미지도 내가 준비한 이미지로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수정을 해주었습니다. 처음부터 디자인을 기획하지 않더라도 마음에 드는 템플릿을 고르셔서 문구와 이미지만 수정하면 되니까 간편하게 상세 페이지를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다운로드를 받으시려면 공유 버튼 누르시고 다운로드 해주시면 되고요. 다운로드 하셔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저희가 템플릿을 따로 선택하지 않아도요. 제품 관련 정보와 이미지만 입력하면 AI가 알아서 상세 페이지 초안을 다 만들어주는 그런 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디터라고 하는데요. 제디터를 검색해서 사이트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무료 신청하기를 눌러주시고요. 구글 로그인을 하겠습니다. 여기서도 캔바나 미리캔버스와 마찬가지로 템플릿을 선택해서 수정하실 수도 있고요.
수제 프리미엄 그래놀라 라는 상품명을 입력하고요. 그러면 입력한 URL에서 정보를 추출해서 가져오고 있다고 나오는데요. 사진이 알아서 들어가네요. 상품명도 이렇게 알아서 들어가네요. 옵션은 선택해주지 않고 바로 생성을 해보겠습니다. 네, 그럼 이렇게 실시간으로 제디터 AI가 상세 페이지를 생성해주고 있습니다. 나왔는데요. 리뷰가 나오고 리뷰도 약간 AI가 만들어준 것 같아요. 실제 고객 리뷰가 있다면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사실과 다른 내용들은 편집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지도에서 위치 표시도 해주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표시를 해주실 수가 있고, 네, 무료 배송 이벤트 기간 이거는 없다라고 하시면 삭제해 주시고요. 사은품 증정도 삭제를 하고, 그럼 리뷰부터 시작해서 리뷰가 먼저 나오는 것보다는 조금 밑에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내려주겠습니다. 시그니처 그래놀라 상품이 먼저 나오도록, 간편하지만 든든하게 챙기는 나만의 한 끼. 그다음 리뷰가 나오고, 그다음 상세 설명이 나오도록. 이미지 하나밖에 없다 보니까 동일한 이미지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 이미지 아이콘을 눌러주시고요. 바꾸고 싶은 이미지를 선택하시면 바뀝니다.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편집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상세 페이지 만들기 생각보다 어렵지 않으시죠? 디자인도 깔끔하게 바로바로 나오고 이미지 준비와 카피라이팅만 잘 해주시면 좋은 상세 페이지를 쉽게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운로드를 받고자 할 때는 PC 다운로드를 눌러주시면 돼요. 무료 이용권이 20회로 나오네요. 무료 이용권 1회를 사용합니다. 다운로드. 네, 그러면은 zip 파일로 다운로드가 되는데요. 네, 다운받은 파일을 보시면 수정된 부분이 반영이 되었고요. 네, 이렇게 지도까지 나왔습니다. 참고하는 상세 페이지 주소가 없으시다면 사진만 추가해주시면 되는데요. 필요한 사진을 선택하셔서 추가해 주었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3장까지만 되고요. 브랜드명을 입력해주고요. 생성을 해주시면요. 이벤트가 나오고요. 리뷰 나왔고, 이 이미지를 변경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이미지를 업로드 해주셔서 변경을 해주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미지가 3개만 입력할 수 있다고 해서 3가지의 이미지만 사용해야 하는 건 아니고요. 더 많은 이미지를 넣으실 수도 있습니다. 자주 묻는 질문이나 배송 유의사항 이런 것도 알아서 잘 들어갔네요. AI 서비스가 나온 지 벌써 2, 3년 정도가 되어가는데요. 앞으로 몇십 년 후면 AI가 사람이 하는 모든 작업을 대체한다고 하는데, 이런 AI를 활용하는 사람과 그러지 않은 사람 중 누가 앞서 나가게 될까요? 그리고 AI 기술은 저희가 습득하는 속도보다 훨씬 더 빠르게 발전하고 있는 중인 거 알고 계셨나요? 그래서 지금 바로 시작하셔야 합니다. 가장 빠르게 익힐 수 있는 방법 중 하나는 실전에 투입해 보는 것입니다. 셀러분들 지금 파시는 제품 관련해서 AI를 적용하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실력 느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인터넷에서 정보를 얻으셔서 하실 수도 있지만 정보가 여기저기 흩어져 있다고 느끼시거나 독학으로만 하려니 어렵게만 느껴진다, 혹은 옆에서 가르쳐주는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쭉 따라해볼 수 있는 커리큘럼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 있으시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Stable Diffusion 중에서도 활용도가 높은 ComfyUI 무료 특강인데요. 이 특강을 들으시면 과제를 드릴 테니 이걸 실행만 하시면 웬만한 기능 마스터할 수 있는 특강입니다. 궁금하시면 고정 댓글에 있는 카톡방으로 들어오세요. 자세한 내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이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그리고 AI로 수익화하는 방법을 더 많이 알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